우리의 삶은 늘 크고 작은 시련과 역경의 연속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닥치는 여러 가지 도전과 어려움을 끊임없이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다. 질병, 사고, 이혼, 파산, 죽음 등의 커다란 시련도 있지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인간관계에서의 사소한 갈등이나 자그마한 실수 혹은 짜증스러운 일 등 자잘한 어려움도 모두 다 우리가 극복해야 하는 시련이다. 모든 일이 언제나 다 뜻대로 이루어진다면 그는 아마도 사람이 아니라 신일 것이다. 진정한 행복은 어떤 조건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만약 당신이 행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특정 조건들이 있다고 믿는다면 그 조건의 충족은 당신에게 오히려 불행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더 크다. 돈을 숭배하는 사람은 돈을 벌수록 늘 자신의 돈이 부족하다고 느낀다. 권력을 숭배하는 사람은 권력을 얻을수록 자신의 힘이 약하다고 느낀다. 지위를 숭배하는 사람은 높이 올라갈수록 자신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사람만 바라보며 더 높이 올라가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힌다. 외모를 숭배하는 사람은 늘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해보며 자신의 단점만을 바라보고 스스로의 매력이 부족하다는 불안감에 시달린다. 진정한 행복감은 나 자신의 태도에서 오는 것이지 외부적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가진 상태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리고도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은 상태가 진정한 행복이다. 나의 행복은 나의 내면적 결단에서 오는 것임을 깨달아서 어떠한 실패나 역경도 나를 불행하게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 나의 삶이 어떻게 전개되든 나에게 어떠한 삶의 조건이 주어지든 늘 만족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마음에 걸리는 것이 없어지고 두려움이 사라진다. 두려움이 사라지면 당연히 적극적 도전성이 생긴다. 이것이 회복 탄력성이다. 실패에 대한 어떠한 두려움도 없는 상태가 곧 회복 탄력성을 지닌 상태다. 반갑습니다. 도끼형님입니다. 회복 탄력성이라는 단어를 이곳저곳에서 많이 들어봤는데 알고 봤더니 이 책이 시초더군요. 단순히 심리학적 요소만으로 행복을 논하는 게 아니라 여러 과학적 요소를 충분히 곁들여 설명해 받아들이고 납득하기 쉬웠습니다. 여러 사람이 이 책을 인생책으로 꼽던데 읽어보니 그럴만 하더군요. 핵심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 봅시다. 회복 탄력성에 대한 흔한 오해 중 하나는 성공에 대한 강한 집착으로 어떤 상황에서라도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집념을 가진 마음가짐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회복 탄력성은 성공에 대한 강한 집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음에서 나온다. 성공에 대한 강한 집착이나 집념은 오히려 회복 탄력성을 떨어뜨린다. 이는 부정적 정서를 유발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이다. 회복 탄력성이 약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과 타인에 대한 부정적 감정을 습관적으로 유발한다. 자신과 남에 대해 분노하고 증오하고 미워하고 공격적인 적대감을 지닌 사람은 마음 근력이 허약한 사람이다. 두려움과 분노와 스트레스에 가득 차 불행감을 느끼는 사람은 회복 탄력성이 약할 수밖에 없다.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망이다. 현대 사회는 어려서는 부모의 인정, 커서는 사회의 인정에 중독되도록 사람들을 세뇌시킨다.
그 결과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정과 선망과 칭찬이 주는 쾌감에 중독되어 끊임없이 타인의 인정을 추구하느라 자신의 삶을 살지 못한다. 사람들은 실패나 역경 자체를 두려워한다기보다는 그것이 가져올지도 모르는 주변 사람들의 무시나 비난을 더 두려워한다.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긍정적 정보 처리를 통해 진정한 행복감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의 인정을 얻고자 갈망하는 중독 상태에서 벗어나야 한다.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만 나 자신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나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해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건강해지고, 그래야 긍정적 정서가 유발되며, 그래야 회복 탄력성이 생겨난다. 그래야 어떠한 상황에서든 스스로 만족하는 자가 되어 어떠한 실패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세상의 평판이나 다른 사람의 인정에 연연하지 않고 자기 자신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며 강력한 회복 탄력성을 지니게 된다. 이러한 사람은 어떠한 실패나 역경을 겪는다 해도 그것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 더 높이 튀어오른다. 성공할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어붙여야 한다는 조언은 누가 듣느냐에 따라 엄청나게 위험한 조언이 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쫓는 것의 가장 큰 맹점은 바로 이곳이 아닌 저곳을 꿈꾸게 만든다는 것이죠. 인생은 바로 지금, 바로 여기, 바로 이곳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오랜 시간 저 멀리 보이지 않는 목표만 쳐다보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은 운 좋게 목적지에 도달하더라도 절대 행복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바로 이곳에 존재하는데 그는 이곳에서 존재하는 법을 전혀 익히지 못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앞으로 달려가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난 게 아닙니다. 물론 목표도 중요하겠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핵심을 놓친다면 목표 따위 아무 의미 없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이어서 가보시죠. 다음과 같은 장면을 상상해보자. 지금 나는 잔잔한 호수 위에 조각배 한 척을 띄워놓고 조용히 낚시를 즐기고 있다. 따뜻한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날씨는 화창하고 주위는 평화롭다. 모든 것이 완벽하다. 그런데 갑자기 다른 배가 내 조각배를 뒤에서 쿵 하고 박았다. 배가 몹시 흔들리고 평화로움과 행복감은 갑자기 불쾌감과 분노로 바뀌게 된다. 무시당한 느낌이 들며 조용히 혼자 즐길 수 있는 권리를 침해당해 억울하기도 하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화를 내는 것이 당연하다. 이제 나의 정당한 분노를 부주의한 배 주인에게 퍼붓기 위해 인상을 잔뜩 찌푸리며 고개를 휙 돌려 뒤를 째려본다. 그런데 아뿔싸, 그 배에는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닌가. 그저 빈 배가 물결에 떠내려오다가 내 배에 와서 부딪힌 것이다. 순간 분노는 연기처럼 사라지고 만다. 왜 그럴까? 그 배가 내 배를 들이받았다는 사실 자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왜 그럴까? 이 일화는 분노나 좌절이 외부 사건에서 자동적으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 그 사건에 대한 나의 순간적인 해석이 분노의 원인인 것이다. 어떤 배가 와서 부딪힌 순간 내 머릿속에는 다음과 같은 스토리텔링이 이루어졌다. 어떤 사람이 부주의하게 혹은 고의로 내 배를 들이받았다. 그 사람은 나만의 시간을 즐길 권리를 침해했다. 말하자면 나를 무시한 것이다. 나의 자존심을 건드린 것이다. 감히 나를 건드리다니.
그 사람은 분명 잘못을 했고 대가를 치러야 한다. 그러나 뒤를 돌아보니 빈배였고 스스로 어색한 미소를 짓는 순간 분노는 사라지고 만다. 나의 스토리텔링이 완전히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분노는 내 머릿속에서 내가 만들어낸 스토리텔링의 결과이지 다른 배가 내 배에 부딪혔다는 사실에 의해 야기된 것이 아니다. 불행한 사건이나 역경에 대해 어떠한 해석을 하고 어떠한 의미로 스토리텔링을 부여하는가에 따라 우리는 불행해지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한다. 우리 삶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들에 대해 어떠한 방식으로 스토리텔링을 하느냐는 곧 그 사람이 지닌 신념 체계에 의해서 결정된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리고 강한 회복 탄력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긍정적인 스토리텔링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인간은 완전히 똑같은 상황에서도 개인의 마음 수준에 따라 상황을 정반대로 받아들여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이 절반이나 남았다고 보는 사람이 있는 반면 절반밖에 없다고 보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제 아무리 긍정적인 상황에서도 부정적인 인간은 죽을 때까지 부정적인 면만을 볼 것이고, 누가 봐도 고생길이 펼쳐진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희망의 끈을 절대 놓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상황에 쫓기며 그것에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는 인생을 살 것인지, 아니면 이 세상에서 내가 유일하게 조절할 수 있는 내 마음을 다스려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인생을 살 것인지 말이죠. 십팔 세에서 육십 세에 이르는 성인 남녀 수백 명을 이십 년간 지속적으로 연구한 결과 사람들은 저마다 일정한 기본적 행복 수준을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배우자와 사별했거나 이혼했을 때, 혹은 결혼을 했거나 아이를 갖게 되었을 때 그 불행감이나 행복감의 효과는 모두 일시적인 것에 불과했다. 일시적인 행복감 혹은 불행감에 젖었다가 다시 본인의 고유한 행복 수준으로 되돌아갔다. 결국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든 스포츠 경기의 승부 결과든 애인에게 차이든 어떤 일이든 간에 그것이 우리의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은 당장에는 상당히 실제적이고 강하지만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는 훨씬 작고 빠르게 지나가는 일이 되어버린다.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보자. 지금 당신의 고민이나 걱정거리를 머리에 떠올려보라. 그리고 생각해보자. 당신이 지금 고민하거나 걱정하는 것을 과연 일 년 뒤에도 계속하고 있을까? 십중 팔구 지금 무슨 고민을 했는지 일 년 뒤에는 기억조차 가물가물해질 것이다. 아닌 것 같은가? 그렇다면 일 년 전에 당신이 무슨 고민을 하며 살고 있었는지 기억나는가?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기껏해야 일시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혹은 불행하게 만들 뿐이다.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곧 다시 자신의 본래 행복 수준으로 되돌아오는 강한 탄력성을 지녔다. 원래 밝고 명랑한 사람은 이 기본 수준이 높고 우울하고 침울한 사람은 기본 수준이 낮은 것이라 할 수 있다. 이 기본 수준을 중심으로 좋은 일이 있으면 일시적으로 더 행복해지고 나쁜 일이 있으면 더 불행해지지만 결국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자신의 기본 수준으로 되돌아온다. 따라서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각자 자신 행복의 기본 수준을 끌어올려야 한다. 행복의 기본 수준을 끌어올려야만 긍정적 정서의 지속적인 향상이 가능해지고 결국 회복 탄력성이 높아진다.
말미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나의 내면에서 비롯된다. 저자는 직관적으로 표현해 행복의 기본 수준을 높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삶이라는 게 언제 어디서 비바람과 태풍이 나를 덮칠지 모르죠. 하지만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내 마음이 넓디 넓은 대양과 같다면 아무리 커다란 태풍이 몰아쳐도 바다의 깊은 심해는, 즉 나의 깊은 내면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반대로 내 마음이 얕은 저수지 수준밖에 안 된다면 태풍이 아니라 약간의 비바람만 몰아쳐도 물이 완전히 뒤집혀 똥물이 되어버리겠죠. 그러니 저자가 말하는 행복의 기본 수준, 어떤 상황에서도 미동조차 하지 않는 높은 수준의 회복 탄력성을 가진 마음을 갖기 위해 항상 노력해야 하고 내 마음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종종 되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좋은 내용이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머릿속에 이미 있던 내용들이 많았지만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끄집어내 명쾌하게 정리해볼 수 있어서 좋았고 흥미로운 사례도 많아 아주 재미있게 잘 읽었습니다. 인간 심리에 대한 본질적인 부분부터 우리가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할 삶의 자세까지 여러모로 도움되는 내용이 많더군요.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김주환 교수의 회복 탄력성이었습니다.